당신은 태양보다 오래된 차가운 암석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 것이 아닙니다. 여기와 가까운 곳에서도 온 것이 아닙니다. 약 칠십억 년 혹은 그보다 더 오래 은하계를 떠다니다가 방금 화성을 지나갔습니다. ExoMars Trace Gas Orbiter가 그것을 포착했습니다. 겨우. 카메라가 간신히 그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그 혜성은 우주선으로부터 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는 천팔백육십만 마일에 해당합니다. 멀리 들리지만 우주거리에서는 가까운 편입니다. 사진을 찍기에 충분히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이를 위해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CASIS, Color and Stereo Surface Imaging System, 색채 및 스테레오 표면 영상 시스템. 몇백 킬로미터 고도에서 화성을 촬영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밝은 행성, 가까운 거리, 간단한 수학. 하지만 쓰리 아이 Atlas는 밝지 않았습니다. 가까워지도 않았습니다. 카세이스의 주책임 연구원인 닉 토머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혜성은 우리가 보통 대상으로 삼는 것보다 약 일만 배에서 십만 배 정도 더 어둡습니다. 일만 배에서 십만 배. 이는 두 배 더 어두운 것이 아니라 마틴 코딘너가 나사 고다드에서 작성한 내용. 이제 정보로 돌아갑니다. 왜 이렇게 희미한가? 먼저 그것이 무엇인지부터 시작합니다. 쓰리 아이 Atlas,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칠레 리오 후르타도에 있는 소행성 지구 충돌 최종 경보 시스템 망원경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확인된 세 번째 성간 천체, 우리 태양계 밖에서 온 세 번째 방문자. 이는 interstellar 성간을 의미합니다. 카탈로그에서 번호 삼입니다. 첫 번째는 원 아이 오우무아무아 이천십칠 년 시월, 두 번째는 투 아이 보리소프 이천십구 년 팔월. 이제 이것은 태양에 대해 초당 오십팔 킬로미터, 즉 시속 십삼만 마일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쌍곡선 궤도이며 우리 태양의 중력에 묶여 있지 않아 통과만 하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엑소마스가 화성에서 이를 관측했을 때 쓰리 아이 Atlas는 이미 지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고 태양의 반대편에 있었습니다. 우리 행성에서는 관측이 불가능했습니다. 그 혜성은 사시대 자리 방향, 은하수의 두꺼운 디스크에서 접근했습니다. 두꺼운 디스크, 우리가 빨간색, 직경이 사십 미터. 이를 지구와 비교하면 지구의 직경은 십삼 칠십이 킬로미터이다. 쓰리 아이 Atlas는 도시 블록 하나 안에 들어갈 수 있다. 일반적인 혜성 꼬리처럼 뒤로 흐르는 형태가 아니다. 방출되는 먼지 입자는 크다. 반경이 수 마이크로미터에 이른다. 너무 무거워서 태양 복사압으로 쉽게 뒤로 날아가지 못한다. 그래서 앞쪽에 쌓인다. 비정상적이다. 대부분의 혜성에서 보이는 모습과 다르다. 씨오투와 에이치투오 비율은 칠 점 육이다. 킬로그램 초당. 탄소 산화물 영 점 사삼 킬로그램 초당. 이것이 핵에서 나오는 방출 속도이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 일까지 꼬리가 십팔만 킬로미터에 걸쳐 늘어났다. 제임스 클러크 맥스웰 망원경의 관측. 시안화수소가 감지되었다. 구월 칠 일에는 초당 일 점 오 이오 분자, 일주일 뒤에는 사 점 오 이오 분자. 혜성이 깨어나고 있었다. 하지만 화성에서는 그 모든 활동이 보이지 않았다.
삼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허블 이미지에서 밝게 보이던 꼬리는 희미한 얼룩에 불과했다.
마스 익스프레스와
엑소마스 티지지오의 분광계가 빛을 포착하려 애썼다. 오메가, 스파이캠, 노매드 모두 쓰리 아이 애틀라스를 향했다. 모두 스펙트럼을 분해하고 분자를 식별하려 시도했다. 성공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 혜성이 충분히 밝지 않았을 수도 있다. 데이터는 아직 분석 중이다. 거리가 중요하다. 밝기는 역비례한다. 관측 기하학을 바꾸는 것이 도움이 되었다. 칠월에 혜성의 코마 뒤에 가려졌던 꼬리가 지구의 각도가 변하면서 더 잘 보이게 되었다. 목성 얼음 위성 탐사선인 주스, 주이스가 십일월에 이를 관찰할 예정이다. 근일점에 더 가깝다. 더 활발하다. 다양한 기기들, 카메라, 분광기, 입자 센서. 나사의 유로파 클리퍼와의 협력이 고려되고 있다. 두 개의 자외선 분광기, 각 우주선에 하나씩. 목표 쓰리 아이 애틀라스가 가장 밝고 가장 활발하며 가장 많은 정보를 제공할 때 포착하는 것. 데이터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돌아오지 않는다. 주스는 현재 고이득 안테나를 열 차폐막으로 사용하고 있다. 태양에 너무 가까워 전송이 불가능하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 쓰리 아이 애틀라스는 시간 캡슐이다. 우리 태양이 점화되기 수십억 년 전 형성된 별 시스템의 파편이다. 그 얼음, 먼지, 유기화합물은 초기 은하의 원시 샘플이다. 두꺼운 원반 별은 은하가 더 젊고 혼란스러웠을 때 형성되었으며 금속 함량이 낮고 화학 조성이 달랐다. 전형적인 혜성 밀도로 측정된 미터당 무게는 수백억 톤에 달한다. 만약 직경이 일 킬로미터 미만이라면 수십억 톤 정도다. 질량 손실 속도, 이산화탄소, 물, 일산화탄소, 먼지는 초당 수백 킬로그램에 이른다. 이 속도로는 십 년 동안 표면에서 밀리미터 두께의 층이 증발한다. 얇지만 코마를 유지하기엔 충분하다. 그 아래는 무엇일까? 알 수 없다. 고체 얼음, 암석 핵, 혼합 구성? 우리는 먼지를 통과해 볼 수 없다. 화성에서의 희미함은 실패가 아니었다. 하나의 데이터 포인트였다. 그것은 혜성이 작다는 것을 알려주었다. 예상보다 활동이 적다. 씨오투가 풍부하고 물은 부족하다. 먼지는 많고 가스는 적다. 카메라는 제 역할을 수행했다. 한계까지 밀어붙였다. 행성 표면을 영 점 오 초 스냅샷으로 촬영하도록 설계된 시스템에서 오 초 노출을 사용했다. 삼천만 킬로미터 거리에서 빛의 점을 포착했다. 다른 별에서 온 혜성이다. 칠십억 년을 거쳐 만든 방문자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화성에 가장 가까이 접근했다. 혜성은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다. 육십일 다시 우주 영원히. 그 혜성은 육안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을 것이다. 최대 밝기, 겉보기 등급 십일 소 망원경이 필요한다. 최소 삼 점 오 인치 구경이어야 한다. 그래도 희미하다. 접안 렌즈에 흐릿한 얼룩이 보일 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대 보지 못할 것이다. 대부분은 그것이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모른다.
그러나 하늘을 주시하고 그 움직임을 추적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증거다. 우리가 이 은하계의 혼자가 아니라는 증거. 생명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물질이라는 의미다. 암석, 얼음, 혜성. 그것들은 별 사이를 떠다닌다. 수십억 개가 있다. 쓰리 아이 Atlas는 우리가 잡은 세 번째이다. 베라 씨 루빈 천문대가 더 많이 찾을 것이다. 십 년당 오십 개의 성간 물체가 예상된다고 한다. 쓰리 아이 Atlas가 예상보다 크게 나타난 지금은 더 많을지도 모른다. 왜 엑소마스는 그것을 이렇게 희미하게 보았을까? 그것이 희미하기 때문이다. 작고 차갑고 씨오투가 풍부하고 물은 부족하다. 먼지가 많고 가스는 적다. 화성이 지나갈 때는 근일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다. 카메라에서도 멀리 떨어져 있었다. 진공 속에서 삼천만 킬로미터를 통과했다. 빛이 약해졌다. 시월 말에. 그때 사라졌다. 다시 어둠으로, 다시 추위로. 존재 기간 대부분을 보낸 성간 공간으로 다시 돌아간다. 화성은 완벽한 관측을 얻지 못했다. 그럴 필요도 없었다. 희미함 자체가 데이터였다. 보려는 S, 오 초 노출, 화성 익스프레스가 감지하지 못한 것은 모두 활동 정점에서 멀리 떨어진 작은 씨오투 집의 핵과 일치한다. 밝기 모델이 일치했다. 크기 추정도 맞았다. 구성도 부합했다. 모든 것이 맞아떨어졌다. 쓰리 아이 Atlas는 작은 고대의 씨오투가 풍부한 성간 혜성처럼 정확히 행동했다. 십일월에 주스가 더 밝게 관측할 것이다. 근일점에 가까워지고 더 활발해진다. 십이월에 제이더블유에스티가 근일점 이후의 모습을 포착할 것이다. 이미 흐려지고 이미 떠나고 있다. 관측은 그것이 태양에서 너무 멀리 지나갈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가장 큰 망원경조차도 감지하기엔 너무 희미해진다. 이천이십육 년 중반이 되면 그것은 사라질 것이다. 목성 너머, 해왕성 너머, 카이퍼 벨트 너머, 원래 있던 곳, 별 사이의 공간으로 돌아간다. 칠십 비 니켈 증기, 유기틸린 모두 우리 별이 태어나기 전에 죽은 별에서 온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 일 쓰리 아이 Atlas는 현재 화성과 태양 사이에 있다. 근일점에서 십칠 일 남았다. 지구에서는 보이지 않는다. 태양의 반대편에 있다. 하지만 잊혀지지는 않는다. 어, 천문학자들이 기다리고 있다. 망원경은 준비되어 있다. 모델이 업데이트되었다. 예측이 정교해졌다. 십이월에 근일점 통과 후에 나타나면 모두가 지켜볼 것이다. 모두가 준비될 것이다. 혜성은 오래 머물지 않는다. 절대 그렇지 않다. 몇 달, 몇 번의 관측, 그리고 은하간 공간, 그 뒤에 침묵이 있다. 두 주 전 스페인과 스웨덴의 연구팀은 쓰리 아이 Atlas를 시간역으로 추적했다. 일천만 년 동안 가이아 데이터를 사용했다. 별의 위치, 속도, 방사 속도, 알려진 별들과의 근접 접근 스물다섯 번. 가장 가까운 것은 에이치디 일팔칠칠육공이었다. 칠만 이천 년 전, 거리 삼 점 삼 광년, 즉 일 파섹. 은하 규모로는 가깝다. 하지만 속도 변화는 최소였다. 영 점 공일 퍼센트에 불과했다. 무시할 수준이다. 희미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희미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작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멀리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산화탄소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오래됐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다른 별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칠십억 년 동안 떠돌아 왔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빛나도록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살아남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버티기 위해, 떠돌기 위해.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했습니다. 지구가 존재한 것보다 더 오래, 태양이 타오른 것보다 더 오래. 삼이 에이티엘에스는 떠돌고 기다리고 방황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발견했고 우리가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화성의 카메라가 그것을 보려 애쓰는 동안 과학자들은 이미지를 합성하고 스펙트럼을 측정하며 모델을 돌려 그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방문자, 메신저, 고대 은하수의 조각. 여기, 지금, 잠깐, 그리고 사라집니다. 영원히. 우리 태양계의 화덕에 가장 가깝게 접근하는 지점, 일 점 삼육 천문 단위, 일억 이천육백만 마일, 충분히 가까웠다. 전 세계의 망원경이 숨을 죽였다. 문자 그대로는 아니지만 천문학자 팀들은 그랬다. 아타카마 사막에서 마우나케아 정상까지 일정이 비워졌고 장비가 보정되었다. 문제는 쓰리아이 아틀라스가 밝아질지 여부가 아니라 얼마나 밝아질지였다. 그리고 빛이 나타났을 때 무엇을 드러낼지도 궁금했다. 초기 제더블유에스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모델은 급증을 예측했다. 태양열이 고대 얼음을 구워내면서 가스가 몇 배 증가할 것이라는 것이다. 주된 휘발성 물질인 이산화탄소가 격렬히 승화하고 수천 년 동안 잠자고 있던 먼지 제트가 핵에서 분출할 것이다. 시월 이십구일이 지나고 나서 지구에서 그 혜성은 극대 망원경에 민감한 씨씨디. 이것은 할레보프의 눈부신 꼬리가 아니었다. 이것은 다른 종류의 혜성이었다. 먼지 입자는 아직도 크고 마이크로미터 크기였으며 이는 햇빛의 추진을 저항한다는 뜻이다. 꼬리는 흐릿하고 넓으며 노란빛을 띠어 실리케이트가 풍부한 먼지를 나타낸다. 물 함량이 아직 너무 낮아 충분한 이온화된 물 분자를 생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온 꼬리의 선명한 파란색은 아니다. 모든 것이 같은 결론을 가리킨다. 오래되고 물이 부족하며 이산화탄소가 풍부한 다른 종류의 연가원에서 나온 산물이다. 그때 주스가 등장했다. 목성 얼음위성 탐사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유럽 우주선은 목성으로 가는 긴 여정 중 앞자리 좌석을 차지했다. 그 궤적은 쓰리아이 애틀라스에서 칠천오백만 킬로미터 이내로 접근하게 만들었다. 그것은 방문자를 향해 장비들을 가동했다. 고해상도 카메라 제누스, 자외선 분광기 유브이에스, 입자 환경 패키지 피피. 사십팔 시간 동안 바라보았다. 그리고 그것이 태양에서 멀어지면서 망원경의 거인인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을 위한 완벽한 관측 위치로 스윙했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제더블유에스티는 금색 거울을 회전시켰습니다. 목표는 근일점보다 이제 더 희미했지만 망원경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희미함은 그것이 설계된 목적이었습니다.
적외선 분광기인 NIR스페치와 엠아이알이가 고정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큰 사건이었습니다. 근일점 이후 검시 태양이 혜성의 외부층을 벗겨냈습니다. 더 깊고 더 원시적인 얼음이 이제 드러났습니다. 구성은 동일했을까요? 아니면 혜성 내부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데이터는 볼티모어에 있는 우주망원경 과학연구소로 전송되었습니다. 최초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산화탄소와 물의 비율이 변했습니다. 더 이상 칠 점 육 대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약 오 대 일에 가까워졌습니다. 물 생산량은 불균형하게 증가했습니다. 더 깊은 층에는 더 많은 물 얼음이 존재했습니다. 이는 층화 구조를 시사합니다. 역사의 지구와의 가장 가까운 접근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거리에 관해서는 별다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억 육천오백만 킬로미터 멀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지상 관측의 정점을 의미했습니다. 관측 기하학이 완벽했습니다. 큰 망원경을 가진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은 이제 사라져가는 혜성의 꼬리를 멋진 이미지로 포착했습니다. 몇 주 동안 그 혜성은 천문학계에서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관측하기 어려운 희미한 대상이었지만 보람 있는 대상이었습니다. 두 달간의 제이더블유에스티 데이터, 브이엘티 스펙트럼, 게미니 이미지 분석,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 신호가 도착했습니다. 주스가 태양으로부터 충분히 멀리 떨어졌습니다. 고이득 안테나가 지구를 향했습니다. 데이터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의 완벽한 관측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운로드와 처리에는 며칠이 걸렸습니다. 독일 다름슈타트에 있는 유럽 우주운용센터의 팀이 하루 밤낮으로 작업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한 세부 사항을 추가했습니다. 탄소 동위원소 비율, 탄소 십이와 탄소 십삼의 비율입니다. 태양계에서는 그 비율이 약 팔십구 대 일입니다. 지구 운석, 그리고 우리 혜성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우리 이웃의 근본적인 상수입니다. 최초의 제이더블유에스티 데이터는 쓰리아이 Atlas가 비슷하다고 제시했었습니다. 그러나 주스의 더 정밀한 유브이에스 기기는 미묘한 차이를 발견했습니다. 그 비율은 구십삼 대 일이었습니다. 사 점 오 퍼센트 편차이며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고 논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는 외계 물체가 다른 기본 동위 원소 비율을 보인 최초의 사례였습니다. 다른 별에서 온 화학적 방언, 즉 원자 자체에 쓰여진 증거가 이 암석이 여기서 온 것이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후 피이피 기기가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혜성의 외곽을 통과하며 먼지를 직접 샘플링했습니다. 입자들은 꼬리 역학으로 유추된 대로 실제로 크기가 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푹신했습니다. 작은 실리케이트와 탄소질 입자들이 모여 형성된 집합체로 서로 결합되어 있었습니다. 그 여정은 청웅자리 별 흐름 방향에서 시작되었으며 수십억 년 전 은하와 합병한 왜소 은하에서 탈락한 고대 별들의 집합이다. 그것은 단순히 두꺼운 원반에서 온 것이 아니다. 아마도 완전히 다른 은하에서 온 것이며 지구가 아직 먼지조차 없던 시절 이전에 일어난 은하 충돌의 난민이었다. 그것은 선행자들과 어떻게 비교될 수 있었을까? 하나, 오우무아무아, 오우무아무아는 미스터리였다. 작고 무활성, 이상하게 생긴 형태, 보이는 혜성 꼬리 없이 가속했다. 진정한 이상현상. 둘, 보리소프, 보리소프는 익숙했다. 우리와 비슷한 혜성, 단지 방문 중일 뿐이었다. 셋, 아틸라스는 완벽한 달이었다. 명백히 혜성으로 코마와 꼬리, 가스 방출 제트가 있었다. 누구도, 심지어 아비 뢰브, 에이비 랩조차도 주이스 데이터가 보여준 그 혼란스러운 회전과 제트 분출 특성 때문에 인공탐사선이라고 진지하게 주장할 수 없었다. 그러나 그것은 동시에 매우 외계적이었다. 이산화탄소 씨오투의 우세, 층층이 쌓인 내부, 부드러운 먼지, 독특한 동위원소 서명. 그것은 새로운 종류의 천체였다. 고대의 두꺼운 원반. 엑소마스 카메라는 고장난 것이 아니었다. 진실을 기록했으며 조용히 다가오는 상태의 혜성을 포착했다. 이후 근일점 변화를 더욱 화려하게 만든 기준 측정치였다. 어둡게 보인 것은 버그가 아니라 특징이었다. 이 고대의 지친 여행자의 정의적인 특성이었다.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그것은 토성 궤도 밖으로 벗어날 것이다. 제트 우주 망원경 제이더블유에스티조차도 감지하기엔 너무 희미할 것이다. 그것은 자신이 왔던 어둠 속으로 다시 사라질 것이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유산을 남긴다. 별간 물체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은하 고고학의 근본적인 도구임을 증명했다. 행성, 아마도 생명, 의 기본 구성 요소가 은하 전역을 넘어서 운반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우리 태양계가 탄생하기 전 사라진 별개의 직접적인 샘플을 제공했다. 베라 씨 루빈 천문대가 곧 가동될 것이다. 그것은 이러한 방문자를 수십 개씩 더 찾아낼 것이다. 일부는 보리소프와 같을 것이고, 일부는 오우무아무아와 같을 것이며, 그리고 일부는